480만원 곱하기 12 나누기 5억. 수익률 11%. 와우. 어때요? 11%? 대박인데? 오늘은 제가 또 봤던 물건 하나 해볼까요? 우리 동구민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물건이 하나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요. 제가 경산에 있는 영남대학교 나왔거든요. 영남대학교. 대구 옆에 경산이라는 곳 보면은 경산 영남대학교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 필승관에서 제가 유도를 했죠. 여기서. 자, 오늘에 나온 물건은 바로 어디냐? 바로 이거예요. 영남대학교 앞에 있는 여기 근린주택. 근린주택 뭔들 아시죠? 근린주택은 요렇게 빌딩 건물 있다 그러면 요렇게 1층은 상가, 2층, 3층은 원룸, 주택 같은 느낌. 이런 걸 우리는 근린주택이라고 부릅니다. 그쵸? 그런데 보면은 영남대학교가 학생 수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앞에 보면요, 원룸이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 저 어렸을 때 무슨 말이 있었냐면요, 영남대학교 앞에 있는 원룸이 전국에서 제일 큰 원룸 단지 중에 하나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원룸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요렇게 가서 여기가 바로 오렌지 거리라고 있습니다. 오렌지 거리. 여기에 스타벅스. 그럼 여기서 그렇게 술을 많이 먹었어요. 저는 물론 안 먹었습니다. 저는 운동만 했으니까. 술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네. 자, 그러면 위치가 어디냐? 지하철로 나와서 요렇게 해서 술집거리를 지나서 한 번 꺾고 가서 두 번 꺾고 하면은 여기 있는 거예요. 오렌지타운에서 술을 먹고 살살살 걸어가서 빅마트에서 떡볶이 먹고 바로 딱 들어가면 돼요. 여기. 요 위치. 뭐 그렇게 나쁘지 않죠? 이 안에까지는 좀 먼데 여기는 그래도 그렇게 멀지 않다. 걸어갈 만하다. 자, 그러면 road view로 보겠습니다. Road view. 아, 1층에 코인 빨래터가 있고 1층, 2층, 3층에 있는 거고 1층에 상가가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근린주택이구나 라는 것이고요. 길이 나쁘지 않아. 나름 코너야. 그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옆에 PC방 있어. PC방. 여기 PC방이 컴퓨터가 괜찮거든요. PC하다 배고프다 그러면 올라가. 그럼 여기 꼬치집, 떡볶이집 있거든요. 여기 떡볶이집. 여기 떡볶이집 먹어. 그리고 오른쪽 오서 보면은 마트 있고 치킨집 있고 빨래방 있고 떡볶이 있고 다 있어요. 위치가 나쁘지 않은 거 알았어. 자, 그러면 이 근린주택은 얼마냐 보니까 2021 타경 1292번이고요. 경상북도 경산시 조영동에 있는 근린주택이 나왔습니다. 토지 면적은 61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107평.
최초 시작 가격은 7억 4,772만 9,480원이고요. 한 번 유찰돼서 5억 2,341만 1,000원이에요. 우리 딱 보면 무슨 생각 들죠? 7억 4천짜리를 5억 2천에 낙찰받아서 7억 4천에 팔면은 우리는 2억을 벌 거야 라는 생각을 하죠. 그리고 내려와서 보니까 근저당이 2017년 1월 10일이고요. 임차인들이 많은데 지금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대항력이 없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슬픈 거예요. 여기 있는 이 보증금을 들어온 아이들은요, 거의 한 90% 이상이 대학생일 건데요. 어떻게 보면 나의 피 같은 눈물의 돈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못 배운 거예요, 아직까지 경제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손해볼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초급반 수업을 하면서도 늘 얘기 드리는 거죠. 중요한 거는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지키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성공하신 겁니다. 내가 알아야지만이 나의 돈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임차인 수는 13명입니다. 상가 하나, 1층에 2가구, 2층에 5가구, 3층에 5가구. 그렇네요. 10, 12, 13, 13명의 임차인이 있는 거네요. 그런데 모두 인도명령 대상이다. 우리가 인수할 사람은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한번 시세 한번 볼게요. 시세 보니까 방이 많아요. 보면은 방이 많다는 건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좋지 않은 거긴 하죠. 아까 우리 위치가 여기였고요. 우리 지금 잠깐 다시 물건을 보면요. 두 가구인데 11평, 다섯 가구인데 36평. 그러면 보면은 약 한 6평에서 7평 되는 거네요. 그럼 우리가 6평에서 7평 나온 물건들을 찾아봐야겠죠? 그럼 여기 찍어볼게요. 우리 지금 나와 있는 물건 요거잖아요. 요거를 중심으로 몇 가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9평인데 28평, 여기는 11평인데 45만원, 여기는 8평인데 31만원. 야, 뭐야? 왜 이렇게 가격이 달라? 그럴 수 있잖아요. 이걸 볼 때는요, 중요한 부분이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뭐냐면요, 해당 건물이 신축이냐 구축이냐에 따라서 월세는 달라지겠죠. 원룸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날 수 있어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네이버 부동산을 틀어놓고 옆에다가 부동산 디스크를 틉니다. 부동산 디스크를 보면요, 해당 물건의 정보들이 좀 들어와 있는데요. 아까 물건지가 여기였죠. 여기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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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본다 그랬죠. 아까 전에 찾아봤던 데가 여기잖아요. 여기 팍 원룸 여기다가 딱 찍잖아요. 그러면 몇 년도에 지어졌습니다라는 게 나와요. 2001년도에 지어졌습니다라는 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 닭꼬치집 앞에 뭐 이렇게 찍으면 2000년식 이렇게 나와요. 자, 이러한 식으로 몇 년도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아, 10년 이상 것들은 월세가 얼마 정도 되는구나, 10년 전에 것들은 얼마 정도 되는구나를 우리 대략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거예요. 보면은 우리가 봤을 때 한 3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30만 원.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방이 12개 그리고 상가 하나 이렇게 있죠. 30만 원 곱하기 12개는 얼마죠? 360만 원. 상가는 21평. 그러면 120만 원 정도 받으면 480만 원이에요. 480만 원. 그렇죠? 근데 우리가 지금 최저 가격은 5.2억이다. 그럼 우리 수익률 얼마죠 지금? 480만 원 곱하기 12 나누기 5억. 수익률 11%. 와우. 어때요? 11%? 대박인데? 물론 최저 가격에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야 그러면 있어 봐봐. 7억이라 쳐. 그럼 얼마죠? 야, 7억 해도 8.5% 거의. 8.4%. 자, 우리 다 같이 경산의 오렌지 거리 가서 만납시다 이제. 자, 그러면 우리가 부동산 투자하면은 여러 가지를 많이 봐야 되잖아요. 그쵸? 뭘 봐야 될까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매입이 아니에요. 우리는 매각이 문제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매수라는 사람에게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쵸? 볼게요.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있기는 합니다. 여기 주변이 지금 평당 얼마나 할까요? 이런 건물 같은 경우에는 평당 가격도 굉장히 중요하죠. 왜? 땅이란 게 깔려 있으니까. 찍어봅니다. 이렇게. 아까 우리 위치가 여기였으면 여기 찍어볼게요. 평당 1,065만 원. 이것도 99년도에 지어진 거거든요. 좀 오래됐네. 그래도 길 자체가 이 길보다는 요 길 비슷합니다. 길 자체 비슷해. 그러면 이 밑에 좀 더 큰 길, 여기 2천만 원이네요. 근데 이건 얼마죠? 사용승인이 18년도 신축이죠. 신축. 다른 거 어디 있지? 거래된 거 볼까요? 거래된 거? 거래된 거 봤더니 기존에는 1,400만 원에 거래되긴 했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긴 1,000만 원, 여기 900만 원, 여기 860만 원 이렇게 돼 있어요. 740만 원 이렇게 돼 있죠. 이 위로 올라가니까 900만 원, 590만 원, 640만 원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기존에 1,400만 원에 거래가 됐다고 하지만 이게 과연 1,400만 원을 주고 살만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그리고 또 하나는 뭐죠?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학교를 안 가죠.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 앞에 있는 원룸을 살 때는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수요가 과연 학생들이 정말 많이 차지하고 있나? 서울 같은 곳 같은 경우에는 학교 앞에 있다 하더라도 직장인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어떤 곳이냐 봐야겠죠. 쭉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자, 거래된 걸 보겠습니다. 2015년도. 오, 여기 점들이 전부 다 거래된 거예요. 굉장히 거래 많이 됐죠. 2016년도. 오, 많이 됐어요. 2017년도, 2018년도, 2019년도. 오, 현격히 줄어드네요. 2018년도 거래 사례를 보면요, 그래도 꽤 많이 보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2019년도 가니까 확 줄어들어요. 그리고 2020년도, 어? 더 줄어드는데요, 점점? 2021년도, 점점 점점 개수가 줄어드는 거 느껴지시나요? 왜 그랬을까요? 투자를 할 때는 왜 그랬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요. 여기가 제일 좋은 곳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여기는 왜 거래가 안 됐을까요? 제 생각에 뭐냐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거래를 할 수가 없다. 첫 번째는요, 아이들이 학교를 많이 안 왔고 공실이 많을 거예요. 공실이 많이 생기다 보면은 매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한테 브리핑할 자료가 없거든요. 사람들에게 아까 우리가 말했던 수익률 11%입니다. 12%입니다. 잘 받으면은 13%입니다. 라는 브리핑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 브리핑을 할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이 없어진 거죠. 서울 같은 곳은 안 그렇죠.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봐. 여기 거래가 없어? 야, 대박이다. 그럴 수 있어요. 너무 좋은 토지, 알짜 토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팔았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런 느낌은 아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런 이유 때문에 못 팔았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평당 1,400에 매입을 했는데 누군가 그러면 1,400 이상으로 누군가 받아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매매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거래 자체가 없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전에는 그런 얘기 했죠. 학교 앞에 있는 원룸 같은 경우에는 공실이 없이 무조건 갈 수 있다. 학생들의 방을 구할 수밖에 없어라고 하지만 시대가 변하면서는 분명히 그 투자에 대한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는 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투자할 때에는 이렇게 수익률을 봤다 그러면 오, 무조건 고지. 무조건 가야지, 무조건 매입해야지 생각할 수 있지만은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런 몇 가지 부분을 체크하느냐 체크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투자의 방향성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매일매일 이야기하는 거 있죠. 여러분들 상가는 수익률이야. 수익률 나와야 좋은 거지 라고 얘기했지만은 매각이 안 될 수도 있다. 공실이 생길 수도 있다.
그러면 우리는 매각이 될 수 없다라는 거를 이야기 드린다라는 거예요. 코로나가 없어지면 또 모르겠지만 그때까지는 우리가 이러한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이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아시겠나요? 오늘 정말 깔끔하죠?